윤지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던 일에 지가 살 수도 있는 거지. 오늘부터 바로 여기를 치울 거다. 어, 지금 계획은 이 라인, 이 라인은 침범하지 않는 라인이야.
네.
뭐 물론 들어가지 말라는 뜻은 아니죠. 그래서 이 안에 거 싹 다 치우고 정리를 해가지고 흙냄새 나나? 어쨌든 냄새 빼야 된다. 이 공간을 정말 아름답게 한번 예쁘게 꾸미보려고 그래. 그래서 책상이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들어갈 거야. 양쪽 두 개, 센터에는 같이 쓰는 책상 놓고 모니터 쭉 놓고 벽에는 좋아하는 사진 뭘 붙이든 포스터를 붙이든 페인트 칠을 하든 원하는 대로. 그렇게 해야 여기가 우리 사무 공간이 돼가지고 우리 옷도 좀 정리가 되고 앵글하고 될 거다. 지금부터 여기 있는 걸 하나씩 같이 내리도록 하자. 캐비넷을 먼저 여기 거 우리 쓸 거 있을까?
없죠?
근데 요 메뉴에 칸은 써도 될 것 같거든.
네.
요 두 칸을 비우자. 이게 하루에 다 청소하려면 힘드니까 오늘은 이만큼만 하자. 많이 한 거 다 해.
이것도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구나.
그래, 그러자. 하루에 요만큼씩만 치워도 많이 치워져. 자, 못 믿으시겠지만 거의 편집실이 거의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거의. 아이 참. 아우 허리 아파 죽겠다. 자, 여기 그 징글징글하던 옷걸이 완벽하게 완벽하게 정리가 됐죠. 그 다음에 야, 쓰레기 봉투 같은 건 여기 맨 밑에 있어야지. 참 애들 참 센스가 없어갖고 있고, 이런 것도 좀 완벽하게 거의 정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요 작업대도 하나를 좀 늘렸어요. 안에 있던 거 갖고 왔고, 그 다음에 요 책상도 가져와서 뭔가 통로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나죠. 요것들은 다 빈 박스들이에요. 예, 손님들이 안 가져가신 빈 박스들 쌓아놨는데 뭐 나중에 쓸 일이 있거나 우리 박스 잊어먹으면 드리든지 뭐 그렇게 하려고 그진 다 정리가 됐습니다. 이쪽에 있던 앵글도 뒤쪽으로 뺐고 테이블들이 싹 세 개가 들어올 예정이에요. 예쁘게 좀 정리가 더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대기하는 것들이 저렇게 많이 있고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윤지가 그래서 컴퓨터 부품 말했지만 한 하루 이틀 바로 편집하지 말고 며칠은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가게에 익숙해지고 해야 되니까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자.
음, 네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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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,
아직 옷, 옷 입고 있어. 추우니까 조금 있다가 가게 구경하고 눈에 좀 익히고 있어.
네.
그리고 좀 이따 나랑 이 물건 정리 좀 하고 하자고. 응. 음.
네, 됐어요.
음, 맞아. 그 소리 정상적이.
잘 된 거예요. 이 소리가 정상이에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이거를 덮어주고,
네.
그렇지.
근데 한 번으로는
네, 한 번으로는 네.
그럼 한 번 안 되지. 컴퓨터 영상을 편집하려면 컴퓨터를 수십 대는 조립을 해봐야 되지. 그럼 당연히 그지? 음, 그래. 여기 정리 좀 하자.
네.
지금 가구가 오고 있거든.
직원들 같이 좀 들자. 이거 안쪽으로 옮겨 놓을까요? 어, 차가 못 들어가 들어 옮겨야 돼서 같이 들어 옮기자 하나씩.
앞에까지 좀 뺄 수 있을까요?
요렇게 될 겁니다. 첫 애 낳을 애기 커서 처음에 공부방 차려주는 그런 기분. 이 공간의 주인은 윤지니까 여기 보고 배치나 이런 거, 어, 어, 다 벌써 끝나셨다, 야.
네.
딱딱 잘 들리는지 확인해야 된다. 음, 여기 당신 거니까 나중에 화장실 가서 걸레로 닦아갖고 책상 위도 이제 닦고 뭐 자기 자리는 자기가 청소해야지.
네. 네. 네.
음, 괜찮지?
네, 깔끔한데요.
아, 조금 이따가 전기선 좀 빼자.
빼놨.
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. 뒤로 들어가야 되는데, 그지? 이 오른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해서 벽에 붙일까? 이렇게 하면. 손은 일로 와봐. 윤지는 신경 쓰지 말고 하던 일 해. 괜찮아. 일로 와. 윤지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던 일 해. 뭐 지가 탈 수도 있는 거지. 니 지 상습적으로. <laughs> 어? 이, 윤지는 지가 조금씩 해도 괜찮아. 알았지? 아, 탈 소리네. 지금 바쁜 거 하나 모르나? 어?
어, 사장님. 저 이게 이어폰이
어, 그래, 그래. 응. 이어폰 앞에 꼽는 게 없대?
근데 이게 옆으로 꽂아.
헤드셋 하나 꺼내가, 여기서. 응.
근데
응, 새 걸로. 아이고, 야, 헤드셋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어떡하노? 괜찮지? 응. 근데 이걸로써 이제 편집실은 뭐 대략 마무리가 됐다고 보면 돼. 아, 요거는 원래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는 게 아닌데 아마 그 오오공 조립 밀린 분들, 저도 물론 편집을 할 거고 우리 윤지도 예쁜 편집, 편안한 편집을 해주면서 여러분들하고 또 뭔가 또 색다른 느낌의 편집으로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약간의 특이성이 있죠. 순수한 유튜브라고 보기도 그렇고 장사라고 보기도 그렇고 두 개가 공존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니도 편집해? 네. <laughs> 하여튼 깨끗한 거다, 이 정도면 진짜로.
네.